네, 십육에서 십이 피네요. 근데 지금 안에 보시면 전체가 이게 겉에서는 물기가 없었는데 안에 있잖아. 이게 다 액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지금요. 이게 물이 아니고요. 배터리 액인 것 같은데요. 어, 이거 안에가 다 녹슬었을 것 같은데요. 여기만 좀 한번 따져볼래요? 여기 이게 좀 깊이 넣어도 돼요. 칼집. 아우, 큰일 났다. 여기 열으면 장난 아니겠다.
맞아요, 할까요?
예. 어, 이거 심각하네. 여기 이게 듀얼 킥보드이기 때문에 배터리 상태가 안 좋으면 어차피 못 버틸 거거든요. 지금 보시면 완전히 어, 액 나온 거 보이시죠? 아, 얘는 심각하네요. 아, 일단 그래도 상황이 어떤가는 한번 살펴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어, 뭐 상태는 너무 안 좋습니다.